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당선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지난해 총선 직후에 정청래 대표님께서 저희 조국혁신당 당선자 워크숍을 할 때 강의를 오셨습니다. 그때 말씀을 주신 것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정치인들끼리는 싸워도 지지자들은 항상 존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양말 한 켤레를 만드는데 어느 정도 몇 분의 노고가 들어갈 것 같으냐 말씀을 하셨는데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분들의 노고가 들어간다고 말씀을 하셔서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어, 우리 두 당은 내란 정당을 퇴출한다는 그런 공동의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또 어, 정청래 대표님께서는 검찰, 언론 사법개혁을 계속 부르짖으셨습니다. 저희의 개혁 방안도, 어, 개혁 방향과도 일치하는 바입니다. 특히 어, 내 개혁 어, 내란당 해체 그리고 이 삼 대 개혁을 추석 전에 완수하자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의 개혁도 어, 그렇게 속도를 맞춰가기를 바랍니다. 정치개혁을 위해서도 선의의 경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선 기간 동안에 야 오 당 공동선언문 발표를 통해서 저희가 교섭단체 요건 완화, 결선 투표제 도입, 반헌법 행위 특별위원회 설치 등에 대해서도 야 오 당이 함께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공동선언문의 이행이 중요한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선거가 끝났지만 국민과의 약속이 잊혀지지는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정청래 대표님과 새로운 민주당의 기대가 더 큽니다. 개혁 대표를 선언하신 정청래 대표님께서 새로운 정치를 열어주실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어, 저의 당선을 이렇게 진심으로 어, 축하해 주시고 어, 환대해 주신 우리 김선민 음, 조국혁신당 대표께 에, 감사드립니다. 어, 조국혁신당과 어, 더불어민주당은 아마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공동의 운명을 갖고 또, 어, 또 우당으로 이렇게 국회의정 활동을 매우 잘하고 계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왜 뗄래야 뗄 수 없는 운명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 어, 지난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을 물리치자는 음, 그 공동의 운명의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서는 어, 뭐 따로 어, 방향과 길이 다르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잘 아시겠지만 어, 우리 조국 전 대표께서 어, 개혁의 쇄빙선을 주창하시고 삼 년은 너무 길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이 예, 아주 좋은 씨가 되어서 어, 진짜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이 삼 년 만에 막을 내렸습니다. 그런 면에서 어, 조국혁신당이 쇄빙선의 역할을 아주 충실히 잘 하셨다, 어, 그렇게 평가합니다. 한 가지 더 제안드리고 부탁드릴 것은 음, 지난 대선 때의 시대정신이 내란 종식 정권교체 민주정부 수립이었습니다. 이제 정권은 교체되었고 민주정부는 수립되었습니다. 이제는 당은 다르지만 내란 종식, 내란 척결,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재명 정부가, 이 민주정부가 성공해야 하는 것이 아마 조국 혁신당도 그리 다른 생각을 하지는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내란 종식과 이 민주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함께 공동 노력하자라는 제안을 좀 드리고요. 어, 그리고 어, 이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 어, 당면한 이 해결해야 될 개혁 과제에 대해서 역시 조국혁신당이 쇄빙선이 돼 주셔서 맨 앞에서 최선봉에서 어, 길을 좀 내주시고 헤쳐나가시면 우리 더불어민주당도 함께 가는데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그래서 어제 민형배 검찰개혁특별위원장도 저한테 개인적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우리 당의 특이기는 하지만 어, 조국혁신당의 의견도 어, 잘 살피고 여쭤보겠다. 그래서 제가 아, 당연히 그렇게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조국혁신당에 출범할 때도 어, 제가 옆에서 보면서 어, 정말 한 분 한 분이 음, 마치 이순신 장군의 열두 척의 배처럼 한 분 한 분이 다 능력이 있고 또 전투력도 매우 뛰어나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김선민 대표님 같은 경우는 광장에서 이렇게 연설하는 모습을 제가 보면서 아니 저분이 저런 연설을 할 경험이 없었을 텐데 어쩜 저렇게 잘하실까, 또박또박 국민들에게 필요한 말만 저렇게 잘 전달하실까. 그래서 제가 감탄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
어, 이 조국혁신당이 민주당에 비해서는 작은 정당이지만 또 작은 정당이니만큼 더 또 장점도 있다고 봅니다. 또 신속하고 빠르고 그리고 더 단단하게 이렇게 코어를 형성해가면서 또 더불어민주당이 미처 챙기지 못한, 말하지 못한 부분을 또 어, 용감하게 말하는 그런 부분도 조국혁신당이 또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그 역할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안 하셔서 제가 그냥 먼저 말씀드리면 어, 조국혁신당 어제 의원님들도 저한테 개인적으로 붙잡고 어, 조국 대표 사면 문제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개인의 몸도 아니고 당대표라서 어, 제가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말씀드린 바대로 대통령이 어련히 알아서 잘 하시겠거니 생각하고 어, 그 문제는 당대표로서는 말씀드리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에, 말해왔습니다. 오늘도 말씀하시면 그렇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말씀을 안 하셔가지고 어, 제가 그냥 자진납세하는 <laughs> 형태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 부분은 비공개로 좀 말씀을 하시면 좋겠습니다.